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제가 출장을 계속 가가지고 이번 주 또 금요일 날에도 출장을 가니까 오늘 마지막 날. 오늘 뭐를 할 거냐면 음, 캐논이 드디어 이십사 피를 <laughs> 넣어줬죠. 뭐 절대로 고대 유물을 이십사 피 안 쓰겠다 이러더니 넣었어요. 훌륭합니다. 이오에스 알피하고 구십 디에 펌웨어 업데이트, 그리고 세로그립, 세로그립에도 업데이트가 됐고요. 어, 에어팟 프로가 드디어 떴어요. 큐텐에 떴는데 남대문 딜러 임성재님이 어, 좀 더 싸게 샀다고, 빠르게 샀다고 홍콩 총알 배송이에요. 쿠폰 먹여가지고 삼십이만 원대에 산 것 같아요. 삼십이만 삼천 원, 삼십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제 귀가 삐꾸라서 이게 과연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에이팟 일, 이 세대는 제 귀하고 안 맞았어요. 계속 떨어져가지고. 근데 이제 인이어 방식으로 바뀌었으니까 어떨지 모르겠어요. 에어팟 프로에서는 noise cancelling이 드디어 들어갔죠. 방수 물에 담그는 것까지는 안 나왔는데 방수 기능이 더 좋아졌고, ear tip 세 개 제공되고 이큐 이퀄라이저. 항상 이 전략이라는 게, 어, 맞냐 안 맞냐 회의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전략을 이끄는 사람들이 있어요. 처음에 이 <laughs> 콩나물 대가리 같은 게 정말 우스꽝스러워가지고 모두 다 비웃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유사품에도 다 이런 콩나물 대가리를 넣고 있죠. 여기가 터치하는 그 센서예요. 그래서 noise cancelling과 주변음 허용 요 두 가지를 갖다 전환할 수 있죠. 케이스에다가 충전하면서 음악 감상 스물네 시간, 그 다음에 한 번 완충했을 때 음악 감상 사 점 오 시간. 아, 길지 않네요. 오 분 충전 한 시간. 요건 좋네요. 시리는 당연히 되고, 그 다음에 두 사람이 같은 에어팟 각각을 요렇게 페어링 해가지고 같이 들을 수 있는, 뭐 사고 싶기는 한데 일단 친구 임성재 님이 써보고, 그 친구도 귀가 삐꾸거든요. <laughs> 근데 새로 나온 비츠 그 헤드폰이 엄청나더라고요. 근데 걔도 또 라이트닝을 써가지고 저는 라이트닝은 정말 싫어하거든요. 아, 크롬캐스트를 드디어 샀어요. 구글 홈하고. 제가 이제 점점 안드로이드로 전향하고 있죠. 라이트닝을 안 쓰기 위해서. 아이폰 십이가 유에스비-C를 달고 나오면은 제가 다시 애플로 전향할 생각인데, 어, 일단은, 일단은 안드로이드로 저는 갔어요. 정말 싸게 팔더라고요. 해외에서 이걸 살려고 그랬는데 쿠팡이 더 싸더라고요. 자, 오늘 할 얘기는 요거예요. 캐논 대 소니, 렌즈 회사 대 바디 회사. 일단 특허를 냈어요. 렌즈 회사 캐논에서 일사이팔 이 점 영. 야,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팔칠공 이 점 영이 나왔고, 그 다음에 칠십이백 이 점 영이 나올 거고, 광각 쪽에 일사이팔 이 점 영을 딱 맞게 채웠어요. 당연히 손떨림 방지는 빠졌을 거고요. 칠십이백에는 손떨림 방지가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일단 일사이팔부터 냈어요. 소니가 바디로 계속 치고 나가면 캐논은 렌즈로 치고 나가겠다. 하, 어마어마해요. 어, 일오삼오 이 점 팔 아이에스 렌즈가 얼마 전에 나왔잖아요. 어, 근데 일사이팔, 어, 이 녀석이 얼마나 무거울지, 그리고 요 필터가 아마 장착 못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까이 들이밀어서 이 점 영으로 찍으면 정말 특별한 사진이 나오겠죠.
재밌는 렌즈고, 또 알에프 오십 밀리미터 일 점 팔 요거는 특허를 냈는데 무조건 나오는 스펙이죠. 어, 근데 저가형 오십 밀리미터 일 점 팔이 아니라 비싸게 나오지 않을까. 왜냐하면 캐논이 지금 비싼 전략으로 가고 있잖아요. 미러리스 알에프로 가면서 캐논이 오히려 싸게 파는 정책을 내놓지 않고 오히려 더 크고 비싸고 무겁고 이렇게 바꾸고 있어요. 이 부분에서 저는 굉장히 놀라운 전략이라고 보는 거죠. 캐논의 전략. 다음으로 일공이사 사 점 영도 특허를 냈죠. 알에프 일공이사 크롭 렌즈가 아니라 알에프 full frame용 십 밀리미터예요. 십 밀리미터에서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고정조리개 사 점 영. 아, 이 캐논 전략이 이쯤 되면 이제 우리가 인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정말 장사를 잘한, 장사의 신이다. <laughs> 마케팅의 귀재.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소니처럼 바디를 계속 주구장창 만들어서 숫자 조금씩 바꿔서 내면 셀카 바꾸고 바디 손떨림 보정, 뭐 연사 이런 것들 조금씩 바꿔가지고 그 한계가 있어요, 싸움에. 왜냐하면 기기 추가를 할 때 기추, 기기 추가할 때 렌즈는 기추를 잘하지만 바디는 기변을 잘 안 해요. 바디 기추하는 경우는 더더욱 없죠. two body 정도 쓰는 분들은 뭐 제법 있지만 three body는 그때부터는 이제 어깨가 인간, <laughs> 인간의 어깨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two 바, <laughs> three body를 가게 되면 어깨가 <laughs> 일단 모자라요. 그러니까 이제 허리춤에다가 매는데, 아, 기자들도 보면 광각, 망원 두 대를 갖고 쓰지 세 대로 <laughs> 세 대로 만두, 만두 달고 다니는 사람 못 봤어요. 만두 이사칠공, 칠십이백 이렇게 세 대를 갖고 다니지 않는다는 거죠. 혹시나 이제 알엑스 백 시리즈나 작은 거를 주머니에다 넣고 다닐 수는 있지만 two body 이상은 안 가요. 근데 쓰리 렌즈는 있다는 거죠. 렌즈는 하나 가방에다가 넣고 다니는 사람들이 제법 많아요. 열 개씩 갖고 다니기도 해요. 그러니까 결국 전략적으로 마케팅적으로 봤을 때 무조건 승리죠. 캐논의 승리죠. 렌즈가 바디보다 소구력이 더 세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소니처럼 바디에 무슨 로그 같은 거를 이거는 넣고 저거는 빼고 이렇게 자꾸 장난질을 하다 보면 유저들, 유저들한테 이제 신뢰를 못 받아요. 화가 나는 거죠. 금방 또 손떨림 방지 넣-, 넣어가지고 다시 내놓고 이거 짜증나는 거죠. 근데 렌즈는 일오삼오 광각을 샀더라도 일사이팔에 이 점 영, 이건 선택의 폭이 있어요. 제가 예측하기로는 결국은 캐논의 승리다. 이 렌즈를 써보고 싶으니까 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얼굴 인식이라든가 눈 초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소니가 훨씬 나아요. 빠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빠른 거 필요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일부 전문가들만 그, 그 정도 빠른 게 필요하지 특수한 상황에서 eosr 가지고도 얼마든지 새 찍을 수 있거든요. 아무튼 소니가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데 그와 더불어서 센서 부분에서도 지금 삼성이 도약하고 있어요. 샤오미하고 손잡고 오포하고.
샤오미 믹스, 미믹스 알파를 내놓으면서 그 스마트폰에다가 일억 화소, 일억 팔백만 화소를 넣는다고 그랬는데 지금 샤오미 씨씨 나인 프로 요게 먼저 나오네요. 지금 이 눈동자가 영 점 팔 퍼센트예요. 사진 원본의 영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뭐 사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 점 팔 퍼센트를 크롭해가지고 이 정도 여기 뒤에 사람하고 요 창문이 보인다는 거. 근데 전에 길게 제가 설명을 했었는데 어, 테트라셀 기술, 삼성의 테트라셀 기술 있죠? 일억 화소가 이천칠백만으로 둔갑해서 빛을 더 많이 받아들이는, 픽셀 사이즈를 크게 키워버리고 화소를 줄여버리는, 그래서 일 점 삼삼분의 일 인치 센서가 빛을 최대한 받아들이면서, 그 다음에 또 스마트폰의 강점은 지가 후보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폰 일레븐 프로도 써봤는데 어, 그게 기술이 굉장히 좋아졌더라고요. 센서 크기나 뭐 이런 거에 봐가지고 뭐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했는데 직접 찍어보니까 굉장해요. 재료는 김치를 만드는데 배추하고 뭐 고춧가루 이런 것들 넣는 거는 똑같아요. 지금 현재 구글 픽셀하고 갤럭시하고 아이폰하고 지금 똑같거든요. 센서 크기가. 밝게 찍고 어둡게 찍고 해가지고 밝은 부분은 어두운 부분을 쓰고 어두운 사진은 밝은 부분을 쓰고 그래서 합치는 거예요. 그래서 만드니까 사실은 전문가 그 사진 작가가 아니면 의학하죠. 김치 맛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 표현을 이제 전문가용 김치보다 맛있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정보에 있어서 어두운 부분의 계조, 그라데이션, 그리고 정보 다이내믹 레인지의 정보량, 이런 것들이 사실은 후보정하고, 제가 광고 사진을 만약에 찍는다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못 찍죠. 관용도라고 그러는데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어, 저쪽에 가 있어도 이쪽으로 데려올 수 있고 이쪽으로 더 너무 많이 왔어도 저쪽으로 보낼 수 있고 하는 그 관용도가 전문가용 카메라가 훨씬 크죠. 좀 작은, 작은 알배추, 좀 싼 배추 뭐 이런 거 깍두기 무 같은 거를 가지고 최대한 미원이나 무슨 뭐 이런 거를 조미료를 많이 넣어가지고 액젓 막 이런 것들을 비싼 어디 가서 공수한 그런 아주 푹 잘 익힌 액젓을 넣는다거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설탕을 많이 넣는다거나 뭐 이래가지고 사진을 좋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좋다는 픽셀 쓰리 제이피지 지금 이거를 하이라이트, 이 하이라이트 부분이 스마트폰과 전문 카메라를 구분짓는 가장 큰 포인트거든요. 암부도 문제지만 이 하이라이트 어쩔 거며, 암부 계조 무너지는 거 보이시죠? 하이라이트가 절대 살지 않아요. 자, full frame eosr에 어, 어두운 부분을 아무리 올려도 잘 안 망가져요. 그리고 하이라이트를 내리면 하이라이트가 정보가 있어요. 사라지지 않죠. 아까 하늘 뚫린 거는 이상 야릇하게 무너져 버리지만 얘는 지금 살릴 수 있는 만큼 살려요. 그래서 이런 사진이 만들어지죠. 자, 마찬가지로 이 사진은 거의 저 등은 하이라이트가 날아갔다고 봐야죠. 근데 하이라이트 정보가 근데 살아있잖아요. 불 안에 저 선이 안 담겼을 줄 알았는데 내려보니까 담겼다는 거죠. 근데 스마트폰은 저게 안 담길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이 색이 돌아간 이 기분 나쁜 에이치디알, 소니 알엑스 원 알 투, 암부, 명부. 자, 명부 살리면 안에 등도 보이죠? 등 하나 둘 셋, <laughs> 형광등 보이죠? 섀도우 살리고 다 살죠. 김감독 프리셋 하나, 소니 정보, 섀도우, 지알 쓰리 벌써 다르잖아요. 이게 딱 봤을 때 뭐가 더 고급스러워 보이냐의 문제는 우리가 볼 수 없는 그 픽셀들 하나하나가 주는 영향이에요. 근데 조미료를 과하게 주면 그게 가려지죠. 스마트폰에서 살린 거는 이렇게 색깔이 맛이 가는 거예요. 근데 또 이게 더 문제는 스마트폰으로 보면 안 보여요. 컴퓨터로 봐야 보여요. 큰 모니터로. 아무튼 어, 샤오미가 삼성하고 손붙잡고 오포도 마찬가지고, 오포라는 중국 큰 회사 있죠. 오포하고 지금 삼성 센서로 스마트폰 카메라계를 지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어요. 물론 이 업그레이드에는 또 뒷단에 뭔가가 있죠. 파이브지를 보급하려는 거죠. 뭐 이 사진 어마어마한 일억 팔백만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려면, 이천칠백만 이런 거 보내려면 파이브지를 써야겠죠. 그러니까 사실 파이브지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고화소 전쟁으로 뛰어들 수밖에 없어요. 고화소를 최대한 소비자한테 좋은 걸로 인식시켜서 기존의 포지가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야죠. 그래서 데이터를 팔아먹기 위해서는 분명히 스마트폰 시장은 고화소 전쟁으로 갈 것이다. 어, 소니가 일조 칠백이십사억 원을 투자해서 스마트폰 이미지 센서 공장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 점유율이 소니 센서가 오십 퍼센트인데 삼성이 아마 반 정도도 안 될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금 스마트폰 센서 점유율을 육십 퍼센트로 높이겠다, 소니가. 근데 지금 샤오미 오포가 시장 점유율 전 세계 사 위하고 오 위거든요. 샤오미하고 오포가 오 위. 위에는 뭐 삼성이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삼성하고 샤오미하고 오포가 같이 삼성 센서를 쓰게 되면 이 오십 퍼센트 지키기 힘들죠. 아, 이거는 싸워볼 만하다. 왜냐하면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일본 반도체 점유율이 사십구 퍼센트 정도로 압도적이었는데 한국과 대만이 치고 올라오면서 소니가 지금 점유율 칠 퍼센트대로 떨어졌어요. 반도체. 그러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소니가 위협을 받고 있는 거죠. 이 센서까지 놓치면 일본이 굉장히 위험해지죠. 반도체 쪽은 완전히 이제 위험해지는 거예요, 일본은. 그리고 캐논 전략, 렌즈 전략. 렌즈를 계속 크고 무겁게 하지만 소니는 반대로 작고 가볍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작고 가벼운 게 무조건 승리한다 라는 생각은 저도 동의를 하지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진을 좋아하는 웬만한 사람들이 스마트폰 사진 굉장히 좋다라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쪽 시장이 훨씬 커요.
그러면 이제 크고 무거운 DSLR이나 미러리스를 쓰는 사람들은 결국은 전문가들이나 카메라에 탐닉하는 사람들이 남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크고 비싼 게 맞죠. 바디 바꿈질은 안 하지만 렌즈 바꿈질은 한다고 그랬죠. 또 렌즈 기추가 더 많다고 했죠. 그런데 과거처럼 이게 백몇십만 원 뭐 이런 수준이면 바디가 승리할 수도 있지만 지금 바디 가격이에요. 캐논이 지금 바디 가격에 계속 렌즈를 내놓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일사이팔 이 점 영 이거 한 사오백 할 거예요. 오십 밀리미터 일 점 팔 이거 거의 뭐 팔십만 원 정도 하겠죠. 이것도 백만 원대가 아니에요. 뭐 이렇게 가다 보면 승산이 있죠, 바디보다. 아무튼 소니가 굉장히 위협을 받고 있죠. 센서 부분 그리고 미러리스 부분. 살다 보니 삼성을 응원하게 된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우주인이 침공을 했으니 삼성을 응원할 수밖에.